안녕하세요, 기튜브입니다. 어, 제가 여자친구 이제 바이크 복귀하면서 저기 대구에 반빠, 반빨이 된다. 대구에 이제 라이딩을 왔는데, 어, 어제 영상 찍은 거를 이제 녹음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또 날려먹었습니다. 대구만 오면 영상을 날려먹네.
<laughs> 그니까 말이에요.
음. 그래가지고 지금 여자친구랑 그리고 뒤에 이 캐스퍼 따라오는 차까지 해서 지금 아는 친구는 지금 바이크 돌려서 온다 그랬는데 저희 먼저 출발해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저희는 그 보백관이라는 데 가서 밥을 먹고 유타라는 카페를 갈 건데, 그건 바이크 카페는 아니고 약간 애견 동반 카페 뭐 이런 건데 거기 들렸다가 집으로 한번 복귀를 해볼 예정입니다. 다 왔구만. 여기가 그렇게 맛집이라는데.
여기가?
어, 그렇대. 들어가면은 뭐 세울 데 있겠지.
오.
요 차 앞에다 세우자, 차 앞에.
여기, 여기?
어, 어, 거기다가, 어, 그렇게 그냥 앞으로.
이렇게, 어. 어.
어, 좋아, 좋아. 이렇게 세우면 되겠다.
응.
오케이, 도착. 대구에서 출발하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마이크 선을 다 빼고 그냥 오는 것만 찍다가 문경쯤 오니까 지금 완전 해가 쨍쨍하게 떠서 다시 마이크 연결하고 출발을 합니다. 가자. 준비됐어?
네!
응, 가자. 먼저 가.
응. 여긴가? 아니네.
아니야, 좀 더 가서.
여긴 장례식장이네.
어,
구름도 예쁘다.
어, 구름도 이뻐. 날씨가 아주 끝내준다, 오늘. 아까 비 온 것만 빼면.
어, 무서웠어.
<laughs> 무서웠어?
어.
왜 무서워?
미끄러질까봐.
아, 진짜 멋있다.
어.
이 맛에 저기 외곽으로 바, 나와서 바이크 타지.
그러게.
음, 진짜 이 맛이다. 와, 우리 많이 왔다.
많이 왔어.
어, 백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.
그니까.
어, 빠른데. 바이크 타기 딱 좋은 날씨네.
엄청.
음, 깜빡이는 언제까지 켜놓을 겁니까?
껐는데 이게 다 이제 고장났나 봐, 내 거.
<laughs> 안 눌린 거겠지.
<laughs> 아니야, 눌렀어. 이렇게 깡, 난 두 번씩 누르는데.
조심. 좌회전할 때는 조심. 어디까지 가니?
<laughs>
난 벽으로 올라가는 줄 알았다.
어,
어, 여기 우리 갔던 휴게소 지났어, 자기야. 시루봉 휴게소.
오, 지나불었어?
어, 지났어.
어,
어, 이 차는 왜 비상등일까?
뭔가 잘못됐나 봐.
음, 고장났나?
고장났나 봐.
어, 창문까지 다 열어놨어.
어메.
옆에 오토바이 온다.
오,
아니.
졸라 빨라.
<laughs> 인사했어. <laughs>
<laughs>
어, 더워갖고 옷 벗길 잘했다.
시원해?
어, 훨씬 시원해.
오,
약간 좀 답답했거든.
응,
지금 엄청 시원해. 옷 갈아입길 잘했어.
됐네.
잘했군, 잘했군.
일 킬로미터 앞에서 빠져.
네. 오, 갑자기 일행이 생겼어.
어, 일행이 많아졌어.
어. 나는 세대가 쪼르륵 가길래 일행일 줄 알았는데, 어, 그냥 신호 때문에 만난 거야.
어, 어, 아니었어. <laughs>
어, 오, 이순신 장군이다.
오, 짠다.
쩐다. 오, 우리 진짜 많이 왔다.
어,
이제 거의 다 왔어.
오. 어, 이 머리가 막 또 쥐가 나. 아이, 짜증나.
머리 쉬나?
음,
그러면 좀 쉬어?
아니, 좀 가- 나가서 쉬자.
어, 좀 참아보고 쉴 수 있으면 말해.
음, 음.
음,
홍전이다. 홍전 휴게소.
오, 나 처음 봐, 송전 휴게소는.
그러게,
저기 들어가서 잠깐 쉬지.
그러게.
그래서 이게 시내 쪽으로 빠지니까 거기에는 뭐 편의점도 있고 할 거야. 거기서 쉬어.
음, 여기서지.
어, 여기서 나가야 돼요. 머리통이 많이 아픈가 보구만. 여기 비에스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겠습니다요.
예.
강아지가 있어.
어디?
어, 강아지, 멍멍이.
오,
멍멍, 멍멍. 잘 쉬었다.
응.
가자.
푹 쉬었다.
Let's go.
일리로 가면 되지, 여기로.
음, 맞아요. Let's go.
오우.
와!
우와, 눈 진짜 부신다. 정면이네.
어, 보이지도 않아, 앞에가.
<laughs>
여기 저수지 뭐야?
창리 낚시터라는데?
예쁘다.
음, 이쁘네. 이제 우리의 여정이 끝이 나갑니다.
예, 행복합니다.
<laughs> 와, 오늘 진짜 최동주 복귀 전에 아주 별걸 다 겪, 다, 다 겪었네, 진짜.
<laughs> 어.
말도 잘 안 나오네.
<laughs> 아, 아까 엄청 쫄았다고.
<laughs> 예, 햇빛 눈뽕에 진짜 별걸 다, 다 겪네, 다 겪어.
네, 눈이 안 보여요. 지금은 거의 장님이거든요.
<laughs> 엄청 스펙타클했다.
아니, 너무 약간, 갑자기 밥 먹자마자,
어, 맞아. 정신없이 출발하게 됐어.
어, 뭐 쫓겨난 기분이었어.
비 때문에. 뭐 성주에 폭우 온다 그랬잖아. <laughs> 그래가지고 마음이 좀 조급해졌어.
어, 어, 맞아. 어,
저희가 오늘 여자친구 복귀 기념으로 대구를 갔었는데 오늘 아주 문제점이 많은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싶어요.
맞아요.
동주도 아주 고생하고 저도 고생하고 날씨 때문에 이 기상청을 믿으면 안 됩니다.
맞아요.
일단
저는 앞으로 우- 우비를 맨날 챙겨 다닐 거예요.
음, 우비를 맨날 챙겨 다녀야 됩니다.
네.
비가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비는 필수예요.
네.
어, 벌써 또 해가 지네. 어제도 해가 질 때 도착했는데 어제 영상을 내가 찍어놨어야 되는데
또 날려먹었지 뭐예요?
바보같이. 어, 인사.
예, 안녕하세요.
아니, 너 말고 <laughs> 저기 반대편 인사한 거야, 반대편.
아, 저기다 나도 인사한 거야.
아, 그래?
<laughs> 어이없네.
<laughs> 어쨌든 오늘은 저희가 대구에서 어, 또 여기 서, 서울까지 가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또 그것도 비 때문에 이제 녹음을 못하는 상황이 생겨가지고 문경에서부터 찍긴 했지만
<laughs>
오늘 뭐 대체적으로 그냥 안 풀리는 하루가 아니었나.
예, 다사다난합니다.
그래. 그래도 재밌었어요.
예, 맞아요.
이제 저희는 집까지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
아!